우리 배우분들께서는 지금 오늘 처음 보셨다고 했으니까 처음 봤을 때 느낌이 어떠신지 지금 뭐 어느 얼추 비슷한 말씀들이 나오셨는데 조금 더 길게 해주실 분이 있으면 몇 분만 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왜 갑자기 거꾸로 가요? 좀 당황스럽네. <laughs> 아, 저, 아, 아, 저 오늘 처음 봤습니다. 봤고, 어, 음, 짐작은 했습니다만, 어, 솔직한 저의 이제 감상 후기를 말씀드리자면, 어, 왠지 모를 어, 소방관님들에 대한 죄송함이 제일 컸고요. 그다음에 고마움, 감사함, 음, 이렇게 딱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소방관님들을 대할 때 어, 우연하게라도 이렇게 마주쳤을 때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어쨌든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어, 기억하겠습니다. 정말 그거 같습니다. 어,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고 그리고 늘 감사함을 가지고 어, 늘 성- 소방관님들께 이렇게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김민재 배우님.
아, 네. 이게 그 잘 봤다라는 표현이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좀 이상하다는 감정을 정말 어, 영화관에서 너무 오랜만에 느낀 것 같아요. 이렇게 내가 직접 보고 직접 듣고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이렇게 영화관에서 꼭 내 가족이 다치는 것처럼 아니면 내가 아픈 것처럼 어, 어, 그런 느낌? 네. 그래서 이거는 아, 제가 또 보지 못했던 아니면 어쩌면 좀 사그라들고 있던 어떤 저의 어, 깊지 못한 시선들이 조금 더 힘을 얻고 깊어지는 시간이지 않았나 어, 반성도 하게 됐고 또 힘이 나는 시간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 너무 어, 이런 경험을 어, 아, 뭐 티엠아이 너무 구차한 것 같고요. 너무 그렇습니다. 아무튼.
이유영 배우님.
네, 그 어느 때보다도 어, 많이 긴장하면서 봤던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더 가슴이 많이 아팠고요. 음, 사이렌 소리가 울릴 때마다 가슴이 철렁하더라고요. 근데 실제 소방대원분들이 출동하실 때 그 마음이 어떠실지 또 그 가족분들의 마음이 어떠실지 감히 상상이 안 되기도 했습니다. 어, 너무너무 존경스럽고 또 감사드리고 부디 다시는 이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기를 네, 또 바라고 또 바랍니다. 아, 그리고 영화에, 이런 영화에 출연할 수 있어서 너무 자랑스럽습니다.
네, 이어 주원 배우님.
네, 저도 어, 영화가 감독님이 정말 이 어떤 다른 기교보다 정말 깔끔하고 또 이 소방관들의 그때 그 당시의 환경과 어떤 노고 이런 것들을 어, 또 일상을 정말 깔끔하게 어, 잘 표현해 주신 것 같아서 저희들도 너무 어, 잘 봤고 또 음, 뭐 그때 당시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어, 어떤 소방관분들의 존경심이 점점 더 커지는 것 같고 어, 그리고 그때 소-, 지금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어, 소방관님들뿐만 아니라 또 다른 그 소방관분들의 환경에 포커스가 되어 있지만 또 지금도 뭔가 좋지 않은 환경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그 직업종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또 들고요. 어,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좀 공감을 하면서 보실 수 있는 영화가 아닐까, 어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네, 유재명 배우님.
네, 어, 영화관에 와서 영화를 보고 나갈 때, 어, 어떤 영화들마다 각자의 개인마다 참 재밌는 영화를 봤을 때의 어떤 그런 충만한 감정들, 또 슬픈 영화를 봤을 때의 가슴 아픔들, 어, 다양한 영화에 따라 다양한 감정들을 느끼시는데, 그, 어, 저희 <laughs> 영화를 <laughs> 죄송한가 봅니다. 저희 영화를 보신 분들이, 어, 극장 문을 열고 나가셨을 때, 음, 이분들의 아픔을 추모하는 마음과 함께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우리 사회가 잘 돌아가기 위해서, 또 시민들이 안전하기 위해서, 또 개인의 자유를 위해서 고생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한 번쯤 그분들을 생각하는 그런 의미 있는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고요. 그분들 역시 누군가의 가장이고 친구고 아들이고 가족이라는 걸 잊지 않고 그분들이 마음껏 일을 하실 수 있게 좋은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조그만 힘을 낼 수 있는 어떤, 어떤 우리들의 노력이 조금이나마 좀 전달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또 생깁니다. 네.
네, 마지막으로 장영남 배우님.
음, 저는 이제 영화를 보기 전에 아, 빨리 영화를 봤으면 좋겠다. 그리고 감독님한테 이제 말씀을 드린 적도 있는데, 그래서 오늘 딱 이제 저희 영화관에서 이제 앉아가지고 그래 영화 이제 소방관을 오늘 처음 보는구나. 그리고 앉아서 영화를 보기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 제가 영화를 보고 있다는 거를 잊게 되었던 것 같아요. 잊게 되었고, 음, 그냥 그들 한 명씩 한 명씩을 바라보면서 너무 가슴이 아팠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좀, 좀 울었어요, 보면서. 어, 아, 너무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정말 너무나 존경스럽다. 정말 존경합니다. 라는 말씀과 함께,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보면서 아 진짜 우리 배우분들도 고생 많이 하셨겠구나. 난 너무 편리하게 촬영을 했구나. 라고 이렇게 좀 반성도 하게 됐고요. 아까 유영 씨가 음, 이 영화 출연해서 자랑스럽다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너무 자랑스럽고요. 또 출연하게 해주셔서 그동안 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
하겠습니다. 네, 십이월 사일 극장 대개봉하는 영화 소방관. 네, 화이팅!
화이팅!